섞어놨어. 어? 여러분, 한 마리 나옵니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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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아침에, 이야, 오전에 한 마리 나옵니다. 와, 이야, 멋집니다. 아, 여러분. <laughs> 아침에 한 마리 나옵니다. 와, 이야, 힘을 어떻게 쓰든지. 와, 이거 또 영어가, 영어가 있어, 순간. 벌거스름한 것 같더라고요. 이야, 여기 붕어가 빵이 좋고 진짜 멋지다 하더라고요. 그 조사님이 가끔 오시는, 자주 오시는 조사님. 그래서 다 어저께 그 고홍어, 고홍어 습지 거기서 말린다고 오래 놔두고, 그 장화도 한 개 놔두고, 장화도 말린다고 놔두고 거기서 안 가져왔네. 아, 진짜 안 보입니다. 이야, 이거 여러분 후킹이 얼마나 제대로 됐냐면 입 안에 안쪽에 천장에 탁 박혔어요. 와, 후킹 뭐지? 아, 정말 저도 이런 걸, 와, 제가 잡은 붕어 중에, 붕어 중에 제일 빵 좋고 멋지게 생겼습니다. 크기도 하고. 와, 밥 먹고 아침, 밥 먹고 아침에 <laughs> 밥 먹고 왔는데 자동빵 한 마리, 오이대에 한 마리 되어 있습니다. 아이고야, 뜨겁다. 가만있어. 이야, 이십구 점 오. 아, 이십구 점 오. 멋진 녀석이 한 마리 자동빵 되어 있습니다. 아, 조금 아깝네. 이십구 점 오. 아, 아홉 시. 꽉 찬 아홉 시. 야, 야, 여러분, 여기 제가 밥 먹고 조금 쉬고 왔더만 한 두 시간 좀 넘게 지났는데 갔다 오니까 제가 낚싯대 세 대만 담가놨거든요. 옥수수 세 대 다 막 지가 안 보여가지고 해보니까 막 마름 속에 막 쳐박아가지고 끌고 와가지고, 와, 왔습니다. 한 마리 옵니다. <laughs> 한 마리 옵니다. 힘새는 별로입니다. <laughs> 어떤 녀석일까요? 멘트 한번 나옵니다. <laughs> 힘쓰고 있습니다. 크지 않는 것 같은데 작은 녀석인데 힘이 좋아요. 아, 여기, 여기도 빵이 좋아요. 붕어들이 빵이 좋으니까 안 커도, 안 커도 이 힘이 좋아요. 빵이 좋아가지고 빵빵 해가지고. 우와. <laughs> 어서 오시게. 어서 온나, 어서 온나. 아이고 반갑다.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
야, 이거 뭐, 야, 안 큰데 빵이 좋고 힘이 좋네요. 야, 붕어 이쁘다더만 빵 좋고 이쁘네요. 야, 옥수수 맛있지? 옥수수 맛있지? 아, 야, 이쁘네요. 붕어 잘생겼어. 오, 진짜 잘생겼네요. 이거 아홉 시 되겠나? 와, 근데 붕어 진짜 아홉 시 되겠네. 이야, 붕어가 잘생겼어요. 와, 반짝반짝. 빵 좋고 힘 좋고. <laughs> 한 마리 더. 와, 방금 나온 자리, 방금 아홉 시 나온 자리에 한 마리 더 옵니다. 우와, 이야, 오, 좋아요. 마름. 와, 오, 아까보다 힘 세다. 와, 이거야. 아까보다 조금 큽니다. 와, 요건, 오, 월척 사이즈입니다. <laughs> 어서 오시게. 아이고, 반갑다. 야, 방금 나왔는데, 뭐 방금 오 분도 안 됐는데 또 나옵니다. 이야, 이거, 이야, 이 월척 되겠네. 와, 와, 이거야. 어디 가냐? 가지 마라, 가지 마라. 가지 마라, 잡혔다, 이가. 아이고야. 아이고, 반갑다. 아, 반갑다. 으, 으허. 어허. 게임 끝났을 건데 자꾸 그러네. 게임 끝났는데. 아, 요거 그 월척됩니다. 이야, 힘 좋네요. 아까보다 확실히, 아까는 한 아홉 시 되겠던데 힘이 좋습니다. 역시 여기 붕어들, 이야, 좋습니다. 오늘, 어이구, 아, 아, 좋다. 아, 좋다. 예, 월척됩니다. 아, 빵 좋네요. 예. 이야, 빵빵하네. 길은 그래 안, 안 긴데 빵이 엄청 좋아요. 겨우 월척 달, 달똥말똥. 야, 아까 열두 시, 한 시부터 해가지고 저분이 한 한 시 정도 되어 낚시하시고 저도 이제 한 시 정도 돼서 시작했는데 지금 세 시인데 두 시, 한 두 시간 동안 저분 한 세수 했어요. 세수. 저는 안 되는 거예요. 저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. 그 뭐가 문제지? 제가 저쪽에 자리가 좋나? 뭐가 문제야? 내가 채비가 문제가 있나? 그러고 이제 있는데, 그래가지고 어, 그 이제 이, 이 긴대 쪽이 잘 나온다 하더라고요. 저번에 긴대 쪽에. 그래서 저는 지금 긴대가 없어가지고 뭐 삼십팔 대 두 대하고 긴대 오이 대, 오이 대 한 대밖에 없었기 때문에 긴대가 없어요. 사십팔, 뭐 사십이 그쪽에 나오더라고요. 사십사. 그래서 아, 내가 이 긴대 쪽에 고기가 저 안쪽으로 도니까 이 내가 오이 대 한 대밖에 없으니까 안 되는 것 같다.
그러고 있었어요. 아니면 저쪽에 자리가 저쪽이 좋은지 이러고 있는데 이쪽에서 쭉쭉쭉쭉 올라오더라고요. 맨가에 오른쪽에 짧은데 이거 삼공대인데 삼이, 삼이대가 그 이제 한 마리 잡고 던져놓고 오 분도 안 돼서 또 여기서 한 마리 또 찌가 쫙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연, 연타로 두 마리. 야, 오늘 보슬비가 좀 오고 분위기 좋습니다. 야, 낮에 이렇게 입질을 해주니까 좋네요. 아, 그 여기 참 마음에 드네요. 이쪽에 고흥 쪽인데 따뜻하니 뭐 겨울에 여기 어? 날 좋은 날 낮에 와서 뭐 햇빛 있을 때만 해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우와, 방금 그 자리입니다. 우와, <laughs> 방금 그 흐름 나온 그 자리인데, 우와, 이 힘 좋다. 이놈 좀 작은데도 힘이 엄청 좋네요. 와, 이 뻗대는 힘이 막, 뻗대는 힘이 무시무시합니다. 와, 이야, 이, 이 여기 붕어들이 빵이 좋아하니까 막 힘이 막 영상관 붕어보다 힘이 비슷한 것 같아요. 빵이, 빵은 더 좋은 것 같고 영상관 붕어는 더 뚱뚱하게 살이 쪄 그렇더라고요. 이야, 여기 이거 와, 힘 좋네요. 힘 좋아. 와, 힘이 얼마나 좋던지. 와, 한 손 하가 딸리가 하려 하더라고요. 이게 크도 않은데, 와, 힘 좋네요. 한 아홉 시밖에 안 되는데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한 손 하니까 딸리가 하려고 두 손 잡았어요. 와, 째는 힘 어마무시하네. 이, 이 붕어 깨끗하고 잘생겼습니다. 아홉 시 됐는데, 와, 한 이십구 되겠습니다. 와, 좋습니다. 와, 오늘 물색이 미역국색이 너무 좋아요. 와, 신선하게 비도 오고 오늘 최고입니다. 우와, 우와, 우와. 맨 오른쪽에 짧은데, 우와, 힘 셉니다. 힘이 엄청 좋아요, 이 녀석. 와, 여기 붕어 힘 좋네요. 빵이 좋으니까 엄청납니다. 와, 대박, 대박. 비가 지금 좀 전부터 좀 많이 옵니다. 와, 비가 많이 오는데 멋진 녀석이 나옵니다. 와, 이거 월척 되겠네요. 우와, 이야, <laughs> 힘이 막, 이야, 진짜 이것도 장사, 장사, 힘이 장사. 이야, 좋습니다. 이런, 이런, 항복해라. 항복해라. 와, 이거 다 와서 빠졌어요. 빵이 너무 좋고, 와, 월척 좀 더 되더라고요. 한 삼십이 정도 돼 보이는데. 와, 여기 와서 떨어져. <laughs> 이거 다 와가지고 빠졌어. <laughs> 쪽자로 뚫긴데, 아, 아깝습니다. 또 왔습니다. 또 왔습니다. 우와, 뭐지?
또 왔어요. <laughs> 맹가에. <laughs> 야, 이거 방금 떨어진대. 월척 방금 한 마리 떨어진대잖아요. 여기 또, 또 왔습니다. <laughs> 아, 요, 요번에 좀 작은 녀석인데, 준척 좀 되는데, 아, 이야, 이거 짧은 데였어요. 입질 잘하잖아요. 야, 요 한, 한 여덟 치 되겠네. <laughs> 이야, 아, 다 이것도 힘 좋습니다. 힘 좋아요. 어. 야, 여러분, 고기가 너무 깨끗합니다. 야, 여기 뭐 붕어들이 뭘 묻는지, 보약을 묻는지 뭐 힘이 엄청 좋네요. 야, 작아도 팍 끄는 힘이 놀라서 큰 줄 알았어요. 이거 막 여덟 치 될라나 근데 막 엄청나게 힘 셉니다. 야, 여기 오늘 둘째 날 저녁인데, 어, 초저녁부터 비가 많이 왔, 많이 오고 있습니다. 비가 낮에는, 오후에는, 늦게는 보슬비 오다가 저녁 한 여섯 시 이후에는 조금 비가 많이 왔어요. 많이 오면서 처음에 비가 올 때는 입질도 왔는데 이제는 비가 많이 오니까 일곱 시, 일곱 시 이후로 입질이 없습니다. 제가 여섯 시 정도에 밥을 먹고 왔는데 그때 잠깐 갔다 왔더니만 발갱이 새끼가 세대를 감아가지고, 아이고, 지금까지 한 시간 가까이 그거 푼다고 결국에는 한 대는 안, 안 풀리고 잘라가지고 그렇게 다시 정비를 해놨는데, 야, 그 이제 우리가 어, 잠깐 자리 비울 때는 예, 미끼를 달아놓으면 안 되겠더라고요. 그럼 상황에 따라서 그렇지만 대부분 안 달아놓는 게 피곤한 거예요. 고기가 물어도 고기도 발광을 하면서 옆에 때를 다 감고 조금 더 지켜보고 어, 영 아니다 싶으면 오늘 일찍 쉬고 또 새벽에, 새벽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좀 더 해보겠습니다. 야, 비가 오니까 분위기는 좋은데 운치 있고 좋은데 입질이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아, 왠지, 왠지 입질이 있을 것 같지는 않는데 분위기는 뭐 좋네요. 일단 좀 더 지켜보고 음, 빨리 쉬러 가든지 어떻게 해보겠습니다. 야, 과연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입질이 오겠습니까, 여러분?
입질할까요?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비 오는 날 낚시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입질입니까? 어, 좀 올렸습니다. 야, 어제, 어제 저녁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일찍, 음, 낚시를 일찍 접고 들어가서 푹 자고, 오늘 또 아침부터 계속 비가 오는 거예요. 비가 안 그쳐 가지고 낚시를 못하고, 어, 저 마을에 가서 푹 쉬고 지금 밥 먹고 왔는데 열두 시입니다. 비가 조금 전에 좀 소강 상태가 있다가 지금 또 비가 많이, 좀 많이 오네요. 아, 여기 붕어들이 정말, 아, 너무 빵이 좋고, 또 지금 물색도 미역국, 아, 너무 좋고, 아, 붕어들이 지금 입질이 여기 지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제가 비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. 어, 모르고 했는데 그래도 이야, 비가 오는데, 비가 오는데도 한 마리 나옵니다. 우와, 이야, 좋습니다. 이야, 나 비가 와서 지금 붕어들이 입질을 이야 해주겠나 하고 지금 아, 어째야 되노 낚시를 접을까 했는데, 와, 멋진 붕어 나옵니다. 이야, 우와, 힘, 여기 붕어들 힘이 좋아가지고, 오, 빵 좋습니다. 이야, 멋진 녀석. 이리 오시오, 이리 오시오. 어, 좋다. 이리 오시오. 비 오는데도 나와주네. 와, 붕어야 고맙다. 이야, 빵 좋습니다. 이야. 아, 여러분, 무슨 일입니까? 와, 금방 오른쪽에 나왔는데 또 왼쪽에서 한 마리. 우와, 이 비 오는데 나옵니다, 여러분. 이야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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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아니, 안 돼. 일로 와. 이거 뭐 이상하다. 배에, 배에 걸린 것 같은데. 오, 배에 걸린. 안 돼, 일로 와. 이쪽으로, 뭐 배에 걸린 것 같아요. 이상해요. 오, 이 뭐 이상하게 찔렸네. 여러분, 와, 이거는 분명히 입질했는데 이 가슴 쪽에 걸려버렸어. 이 뭐지? 옆에 있다가 걸린 것 같아요. 와, 이거 무슨 이런, 이런 일이 있노. 와, 빵, 빵 너무 좋네요. 와, 이게 그 저 머리, 이 머리 여기에 걸려버렸네. 이 무슨 이런 일이 있노. 이 조금 전에 가고 비슷하네. 이것도 이십구, 이십구 되겠는데.
와, 여러분 진짜 대박이네요. 지금 날씨 때문에 허무, 허무, 허여꾸리만 하니까 제가 노란 그거를 케미를 꼽아놨는데도 잘 안 보입니다. 뿌해가지고. 와, 여러분 여기 진짜 대박이네요. 여기 비가 오는데 제가 비 오는 날 이게 뭐 되겠나 싶어서 어쩔 수 없이 철수도 못하고 비가 오는데 비가 그치기만 기다리고 있는데, 와, 제가 이제 밥 달고 한, 한 시간 안 되고 한 삼십 분 된 것 같은데, 오른쪽에서 제일 짧은 지에서 이십구, 아홉 시 한 마리 나왔거든요. 근데 이제 뭐, 뭐 하고 있는데 이거 올라와, 올라온 거예요. 쭉 올라와가지고 쭉 내려갈 때 제가 챔질했거든요. 저 왼쪽에. 어제도 맨 왼, 왼쪽 짧은 데하고 오른쪽 짧은 데하고 두 대에서 많이 나왔습니다. 어제도 이쪽에서 두 마리, 이쪽에서 네 마리인가 나오거든요. 야, 여기 비가 와도 됩니다. 와, 이제 비가 조금, 조금 소강 상태고 보슬비가 이제 오네요. 아, 다행입니다. 야, 저는 이제 비가 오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한 오 분 간격으로 세 마리 아홉 시인데 이십구인데 진짜 다른데 월척 못지 않네요. 와, 빵이 좋아서 힘도 좋고 깨끗합니다. 또 나옵니다. 또 나옵니다. 오호, 와, 멋진 자식 또 나옵니다. 오, 힘 좋습니다. 나왔나? 감지 말고 나와라. 야, 나는 입질을 조심하게 올리길래 또 잉어 발갱인 줄 알았어요. 아까 발갱이가 이렇게 살살 올리더라고요. 너무 조심하길래 이게 또 발갱인가 했더만 예쁜 붕어. 이야, 와, 이제 비가 그쳤는데, 야, 여러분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비가 싹 소강상태. 아, 이쁘다. 붕어가 깨끗하네요. 참 예뻐요. 여기 지금 물이 맑아서 깨끗해. 물도 깨끗하고 붕어가 진짜 깨끗하고 멋집니다. 이야, 으아, 또 왔습니다. 와, 힘이 너무 좋습니다. 이놈. 우와, 찌가 쫙 크게 올라오게. 힘이 너무 좋네요. 와, 보이라. 올라온나. 와, 이 녀석 좀 큰 것 같습니다. 와, 힘이 막, 우와, 힘이, 힘이 너무 힘 좋네. 힘을 써서. 이야, 우와, 뭐냐, 올라와라. 우와, 힘 좋네요. 우, 떡대 좋아가지고, 떡대가 좋아가지고 힘이 막, 우와, 빵 좋아요. 빵 좋아. 이야, 이리 오시죠. 와, 이 녀석 엄청 무겁네요. 와, 떡대 좋아가지고 힘을 막 어마무시하게 쓰네. 와, 좀 크긴 큽니다. 이야, 아까 아우치보다 좀 크네. 이야, 붕어 한결같이 진짜 잘생겼네. 떡대 빵이, 와, 좋아요. 이야, 이건 월척이네. 이야, 멋지게 생겼어요.
보자 보자. 입이 이 입까지 재야 되나? 삼십이, 삼십이 점 오. 우와, 삼십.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우와, 삼십이 점 오. 우와, 월척 한수. 와, 여러분, 오늘 진짜 인생 낚시하고 있습니다. 제가 와, 낚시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이런 낚시 처음입니다. 이런 경험. 지금까지 낚시한 것 중에 제일 재밌습니다. 와, 비가 와서 못하고 있다가 오전에 어젯밤 일찍 마치 열 시까지만 마, 마치고 들어가서 철수도 못하고 그래 차에서 자고 오전에 또 저 마을에 가서 좀 쉬다가 밥 먹고 제가 열두 시 넘어서 했는데 지금 한 두 시간도 안 돼. 한 시 반, 한 시간 반 만에 다섯 마리 나왔어요. 비 오는 날 됩니다. 왔어, 왔어, 왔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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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, 왔어, 왔어. 왔어요, 왔어. 여러분, 오이대 가장 긴 데에서 오고 있습니다. 우와, 으흐, 이야, 멋진 녀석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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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진 녀석이 나옵니다. 오이대에서 찌를 쫙 빨고 들어가네요. 이거는. 와, 대박입니다. 이야, 여러분, 오이대 제일 긴 데에서 제가 오늘 오이대가 제일 길거든요. 이야, 찌를 쭉 빨고 들어가면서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우와, 이것도 아홉 시. 야, 진짜. 와, 여러분 지금 저의 인생 낚시를 보고 계십니다. 와, 저 처음입니다. 이렇게 잘생기고 빵 좋은 힘 좋은 붕어들 비가 오는 가운데 이렇게 나오는 거. 와, 여러분 또 비가 많이 쏟아집니다. 우와, 비가 많이 왔다가 또 조금 소강 상태 됐다가 비가 왔다가 이렇게 하는데도, 와, 그런데도 붕어가 나옵니다. 입질해 줍니다. 와, 비가 또 많이 오네요. 여러분, 힘이 대박이 대박. 우와, 찌를 쫙쫙 빨고 내려가더라고. 우와, 방금 뺏길 뻔했어. 얼마나 힘센지. 우와, 대가 안 세웠으면 방금 떨어질 뻔했다. 우와, 빵 좋은 데서 나옵니다. 빵 좋은 데서 나옵니다. 우와, 지금 조금 한참 동안 잠잠했는데 한 삼십 분 정도 잠잠했는데, 우와, 빵 좋네요. 빵 좋아. 오, 이리 오시게, 이리 오시게. 오, 마름을 감았습니다. 이리 오시게. 이야, 빵 좋습니다. 와, 여러분 진짜 빵 좋아요. 이야, 방금 대를 안 세웠으면 제일 짧은 데인데, 아, 그 빠졌네요. 그 지금 바늘 빠졌는데, 와, 이 자태 한번 보세요, 여러분. 우와, 이렇게 잘생긴 붕어. 와, 정말. 아, 제일 오른쪽에서 빵 좋은 녀석 나왔습니다. 우와, 너무 멋집니다. 자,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이것도 올청 넘는데, 우와, 진짜 멋지네요. 어, 미끄러진다. 개체 작아 지금. 자, 삼십이, 삼십이. 야, 힘 좋네요. 방금 짧은 데인데, 와, 뺏길 뻔했어요. 순간 쫙 차고 나갔는데, 우와, 키가 참 이렇게 잘생긴 붕어 처음이 처음. 와, 야, 방금 피아노 소리 소리 났는데 제가 안 봤어요. 방금 유튜브 <laughs> 다른 유튜브 낮에도 붕어 나오는거나 그거 꾼에 그, 그거 잠깐 쇼트 보고 있는데 <laughs> 이게 찌가 안 보이고 땡기니까 찌찌찌찌 한 피아노 소리 내면서 <laughs> 이제 마른 감고, 와, 힘이 너무 좋아요. 와, 깜짝 놀랐어. 아니, 아니, 개운 니가 피아노 소리 냈단 말이야. 어? 아니, 여러분, 이 크지 않는데 이게 피아노 소리 냈어. 와, 찌가 안 보여가지고 땡기니까 찌찌찌. 아, 한 여덟 시밖에 안 되는데 이게, 이게 피아노 소리 놀랬어요. 와, 여러분, 와, 여러분 놀랍지 않으세요? 이 작은 녀석이 피아노 줄 소리 내요. 와, 놀랍네, 놀라워. 찌가 안 보여 땡기니까 찌찌찌 하면서 피아노 소리 내면서 <laughs> 여덟 시밖에 안 되는데. 여러분, 대박입니다, 대박. 와, 야, 밤에 처음으로 첫 입질, 첫 입질. 우와, 우와, 이야, 힘 좋아요. 오, 한 마리 나옵니다. 이야, 이야, 뭐야 이거. 힘 좋아요. 우와, 우와, 큰 녀석이 한 마리 나옵니다. 우와. 여러분, 작은 새우 두 마리, 새우가 너무 작아서 두 마리를 키워놨더만, 이야, 이, 이런 놈이 나옵니다. <laughs> 오자 붕어가 나옵니다. 오자 잉어가 나옵니다. 오자 잉어. 아따, 힘, 힘 좋아요. 작은 새우 두 마리 먹고 이런 나옵니다. 우와, 자, 빨고 내려가더라고요. <laughs> 작은 새우 두 마리. 아, 나 큰 붕어인 줄 알았더만. 아, 고기가, 고기가 좀 되나, 되나. 오씨. 아이고야, 너무 많노. 우와, 씨. 우와, 이거 뭐야, 이거. 왜 많아. 우와, 우와. 섞어놨어. 에? 지. 아, 네. 아이고, 아이고, 붕어야. 어, 다 어디 가노? 야, 잠깐만.
어, 이 뭐. 어, 보더라. 어, 잘 가라. 잘 가라. 잘 가라. 잘 살아라. 다음에, 다음에 또 보자. 다음에 보자. 가라. 고생했다. 아이고, 얘들아. 고생했다. 얼른 가.
야, 오늘 삼 일째 여러분 이 박 삼 일 뭐 낚시한 시간 별로 없습니다만은 이제 마치고 갑니다. 비가 많이 와가지고 어제도 종일 거의 비가 왔고, 어제 오후에 좀 잡히고 아래 오후에 좀 잡고, 오늘은 거의 없고 한 두 마리 안 잡고, 아, 하여튼 좋습니다. 그래서 여기 좋은데 지금 또 햇볕 나니까 뜨겁네요. 아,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